야, 진짜 잘 지어진 주택을 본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와 조경 모든 게 다 완벽해요. 이 침실에 들어와서 잠을 자면 잠이 사르르 올 것 같아요. 캠핑 갈 필요가 없어요. 주택의 옆쪽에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땅집티비에서 찾아온 곳은요, 이천시 신둔면입니다. 신둔면에는 도로도 확장이 되고 역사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호재가 많은 지역인데요. 이 지역에 굉장히 잘 지어진 고급 주택이 있다고 해서 보러 왔습니다. 우리 주택까지 가는 길 잘 포장이 되어 있고요. 바로 옆쪽에 보니까 시원하게 계곡수가 흐르고 있습니다. 올라가는 길 역시 경사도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 원적산 아래 호젓한 마을이 형성이 되었는데요. 우리 주택은 이 마을에 속해 있지 않아요. 단독적으로 이루어진 토지에 잘 지어진 그런 주택입니다. 부지가 시작하는 위치에 딱 주차장이 있어요. 노상에다가 차량 두 대 충분히 주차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보니까 태양광으로 이렇게 지붕을 만들어 놨습니다. 눈이나 비 같은 거 이렇게 피하셔서 주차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주차장 부지를 잘 활용하신 게 딱 보면 이 정화조라든가 이런 기반 시설을 이쪽에다 매립을 했어요. 집에서 멀리 있다 보니까 이러한 시설들, 약간 보기 싫은 시설들을 멀리하고 주차장으로 편하게 이용하면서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는 주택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는데요. 참 좋은 게 계단 폭이 넓어요. 주택까지 올라가는데 상당히 편리합니다. 도로 옆쪽으로 보니까 보강토를 이용해서 평탄화 작업을 잘 하셨고요. 담장의 재질이 합성목이라서 관리하시기 상당히 편리할 것 같고요. 담장 너머로 측백들이 이렇게 삐죽삐죽 나와 있는 모습이 상당히 예쁩니다. 앞쪽뿐만이 아니라 뒤쪽에도 편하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주차 라인 딱 그려놓은 거 보니까 편리하게 세 대 주차하실 수가 있고요. 연접 주차하시면 한 다섯 대까지도 가능합니다. 주차장 한쪽까지 이렇게 담장을 만들어서 통일감을 줬고요. 그 앞에 보니까 야외 수도를 만들어 놨는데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주차장의 옆쪽으로는 주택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입구가 있고요. 바로 앞마당의 시작인데요. 지금 현재 낮은 펜스가 있는 걸 보니까 댕댕이들이 있기 때문에 낮은 펜스로 이렇게 구간을 분리해 놨습니다. 오우, 입구 쪽에서 <laughs> 잠깐 봤는데 주택의 안쪽 전실 공간이 상당히 이쁩니다. 야, 주택을 빨리 보고 싶은데 일단 마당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앞마당으로 가는 길이 상당히 즐겁습니다. 야, 이 서양 측백 보세요. 진짜 크게 잘 가꾸셨는데 제가 지금까지 측백 봤을 때 이렇게 크고 예쁘게 가꾸신 거 처음 봤습니다. 특히나 그 아래쪽으로는 예쁘게 꽃들도 심어 두셨고요. 이 화단의 경계를 현무암 벽돌로 하셨어요. 예쁜 모양입니다. 다닐 수 있는 동선에는 현무암 판석과 미장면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하셨고요. 그 옆쪽 보시면 잔디마당이 정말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울타리 쪽 역시도 측백을 심으셨는데, 야, 이 측백을 두 가지 종류를 섞으셔갖고 굉장히 예쁩니다. 가장 앞쪽으로 오니까 가장 먼저 보셨던 주차장 쪽에서 올라오는 계단이 있고요. 위에 올라오시면 여기 역시 예쁘게 화단을 조성을 하셨어요. 토지의 경계 라인뿐만이 아니라 주택이 들어선 그 라인, 그 라인에도 화단을 형성하셨는데 이 화단들이 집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야, 이 화단을 보면서 걷다 보니까요, 바깥쪽에 기가 막히게 수형 좋은 소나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야, 이 소나무 진짜 멋있는데요. 소나무 모양을 보니까 아, 이거는 정 이 품보다는 약간 모자란 정 삼 품 정도는 되는 소나무 같습니다. 이렇게 멋있는 소나무가 한 그루가 아니에요. 수종과 수형이 다른 소나무가 세 그루, 세 그루가 주택의 옆쪽으로 딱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마당의 끝쪽을 보니까 여기는 힐링 스팟이에요. <laughs> 벌써부터 신나고요. 캠핑 갈 필요가 없어요. 주택의 옆쪽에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네 바로 옆에는 화덕이 있는데요. 야, 이 솥단지 보세요. 이 솥단지가 여기 있는 이유가 있어요. 여기서 맛있게 음식을 하신 다음에 옆쪽 텃밭에서 쌈채소를 뜯어다가 바로 식사를 하시면 동선이 딱딱 맞아떨어지는 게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여기가 힐링 스팟인 이유가 있어요. 이 계곡수 물소리 들으면서 힐링도 하시고 식사도 하시면 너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식사를 하실 수 있는 테이블이 있는 위치에는요, 바닥에 올 미장을 하셨어요. 다 미장을 해놨기 때문에 관리가 굉장히 편리하고요. 이 공간을 정말 잘 활용하실 수 있는 게, 주택 쪽을 보시면 문이 두 개가 있어요. 한쪽은 거실, 한쪽은 보조주방에서 편리하게 이곳까지 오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택 정면에서 딱 보니까 너무 예뻐요. 그리고 굉장히 안정적인 기역자 형태로 건축을 하셨고요. 매도자분께서 정말 한 땀 한 땀 정성을 들여서 직접 건축을 하신 주택입니다. 주택 외부를 다 둘러봤고요. 이 동선을 따라서 주택의 앞쪽으로 가니까 예쁜 화단을 지나서 멋진 데크 공간이 나옵니다. 제가 일반적으로 본 합성목이 아니에요. 훨씬 더 단단하고 외관 또한 훌륭한 그런 합성목을 이용해서 시공을 하셨습니다. 야, 이 데크 공간 또한 너무 좋은 게요. 지금 건물 쪽에 쭉 창호가 거의 다 연결되어 있거든요. 이 창호들에서 어느 동선을 통해서도 이 데크로 나올 수 있게끔 문을 다 만들어 두셨어요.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시고 시공을 하신 것 같습니다. 야, 이 데크 있는 쪽에서 멀리 보면 앞쪽에 마을과 뒤쪽 산이 굉장히 시원하고 안정감이 들어서 좋습니다. 우리 주택 입구 쪽 보시면 포치 공간 굉장히 넓게 잘 설치를 하셨고요. 현관문 안쪽에 있는 전실을 보니까 굉장히 커요. 대형 평수 아파트 전실 크기입니다. 들어서자마자 놀란 게 안 그래도 큰데 옆쪽에 큰 통창을 설치했기 때문에 개방감 또한 좋습니다. 아래쪽에 백자가를 다 깔아놓고 중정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여기에다가 내가 좋아하는 꽃들, 나무들 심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쪽은 벽체 꽉 채워서 붙박이장을 시공했는데요. 이게 사실은 그냥 붙박이장이 아니에요.
안쪽을 보니까 디귿자 형태로 오픈장을 설치를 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신발 굉장히 많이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요, 이쪽으로는 본채로 가는 동선이고요, 반대쪽으로는 별채로 가는 동선입니다. 저희는 별채를 먼저 살펴볼게요. 야, 들어오자마자 창호가 너무 예뻐요. 일반적인 창호가 아니라 격자 모양으로 이렇게 모양을 내셔서 시공을 하셨습니다. 이 별채에서 바깥쪽으로 바로 나갈 수 있게끔 동선 또한 잘 갖추어 놓았습니다. 바로 옆에는 독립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이 있어요. 일반적인 아파트의 공용 욕실 겸 화장실 크기고요. 내부에 보시면 도기류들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굉장히 고급형입니다. 전체를 화이트 톤으로 꾸미다 보니까 깔끔 그 자체입니다. 딱 턴을 하자마자 우리 주택의 거실 공간인데요. 굉장히 통일감 있고 넓은 거실이 한눈에 딱 펼쳐져 있는데요. 앞쪽 전체가 다 창호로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택 안에서 외부를 바라봤을 때 이 개방감이 끝판왕입니다. 와, 벽난로 뭐죠? 이렇게 설치한 벽난로 처음 봤어요. 아래쪽에 장작도 있고요. 굉장히 따뜻해 보이는 난로가 주택 거실의 딱 중앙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거실 공간과 이어지게끔 다이닝룸과 키친룸을 꾸미셨는데요. 같은 공간에 있다 보니까 더욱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앞쪽에 굉장히 큰 테이블을 설치했고요. 반대쪽에는 센터에다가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 겸 수전까지 잘 설치를 하셨어요. 벽면 전체에는 붙박이장을 설치를 하셨는데 키 큰 장과 인덕션을 쓸 수 있는 공간으로 예쁘게 만드신 것 같습니다. 키친룸의 뒤쪽에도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는 세탁실 겸 보조주방입니다. 야, 보조주방의 크기만 해도 거의 작은 방 크기예요. 게다가 양쪽으로 장을 꽉 채워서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수납 공간 굉장히 넉넉합니다. 보조주방 반대쪽으로도 문이 있어요. 열어보니까 팬트리 공간이에요. 야, 여기도 기역자 형태로 이렇게 시스템장 잘 짜놓으셨고요. 바로 옆에는 바깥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갖추어져 있는데요. 주택의 뒤쪽에는 작은 작업 공간을 만들어 두셨어요. 이 동선을 통해서 이 공간을 잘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입구 쪽에는 다 같이 이용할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이 있습니다. 바깥쪽에 건식으로 세면대를 설치를 했고요. 내부 쪽 보시면 습식으로 이용할 수 있는 세면대와 양변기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쪽을 보시면 여기도 문이 있어요. 가구 도어가 있는데 진짜 갤러리 도어고요. 문을 딱 열어보니까 여기도 팬트리 공간을 꾸미셨네요. 아, 진짜 우리 주택 수납 공간 끝판왕입니다. 지금 계단 폭이 넓다 보니까 올라가면서 불편함 전혀 못 느끼실 것 같아요. 이야, 계단 올라가다 보니까 진짜 너무 이쁜 게 지금 반대쪽에 아래서부터 위까지 꽉 채워서 커튼을 설치하고요. 이 펜던트도 내려와 있는 거 보세요. 와, 올라오자마자 딱 옆쪽으로 기역자 형태의 창문을 만드셨는데 이 모양 또한 굉장히 예쁩니다. 그 위쪽 보시면 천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천창을 통해서 맑은 하늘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야, 이게 아까 보셨던 난로의 굴뚝인데요. 굴뚝이 여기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공간 또한 굉장히 훈훈하게 따뜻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작은 거실 공간 옆쪽으로는 다 같이 이용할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이 있고요. 바깥쪽에 건식으로 세면대를 설치했습니다. 더 안쪽으로는 습식으로 이용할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이 있는데요. 야, 내부 크기 넓어요. 일반적인 아파트 욕실 겸 화장실보다 크고요. 바로 옆쪽으로는 이 층에 침실이에요. 내부 들어가자마자 아, 진짜 호텔방에 온 것 같아요. 너무 아늑합니다. 이 방 역시 앞쪽 개방감이 너무도 좋습니다. 창호를 통해 앞쪽 베란다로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베란다 활용하시기에 상당히 좋습니다. 야, 이 베란다도 예쁘네요. 지금 보니까 목재로 벽에서부터 천정까지 모양을 내셨는데, 야, 인테리어 감각이 정말 끝내줍니다. 침대 옆쪽에는 아치형 입구를 통해서 드레스룸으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한쪽에는 편리하게 시스템 오픈장을 설치를 했고요. 반대쪽에는 붙박이장을 꽉 채워서 시공을 했어요. 아, 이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나오다 보니까 옆쪽에 문이 하나 더 있어요. 열어보니까 여기까지도 예, 장을 설치를 하셨네요. 와, 진짜 예뻐요. 바로 옆쪽도 침실입니다. 야, 방이 진짜 다 호텔 같아요. 예, 정말 잘 꾸며놓으셨고요. 침대 앞쪽에 보시면 붙박이장을 꽉 채워서 설치를 하셨는데 가운데를 딱 비워놨어요. 여기에서 이제 뭐 컴퓨터를 하셔도 되고 티비를 놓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끝쪽에는 우리 주택의 메인 침실입니다. 가는 통로 쪽에 붙박이장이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야, 제가 문을 열어보니까 야, 여기도 팬트리 공간이에요. 특히나 내부 공간이 상당히 큽니다. 안에다가 디귿자 형태로 시스템장을 설치를 하셨는데 공간 활용이 정말 끝내줍니다. 안쪽에 메인 침실은요, 야, 이 침실에 들어와서 잠을 자면 잠이 사르르 올 것 같아요. 그 정도로 굉장히 아늑한 분위기가 느껴지고요. 앞쪽에는 와이드형 창호를 설치를 했는데 바깥쪽의 풍경이 너무도 아름답습니다. 야, 이 풍광뿐만 아니라 원적산에서 내려오는 시원한 계곡물 소리까지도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침실의 한쪽으로는 파우더룸이 있습니다. 반대쪽으로는 메인 침실에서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이 있습니다.
내부 크기는 일반적인 아파트 욕실 겸 화장실 크기고요. 이 욕실에는 욕조를 설치했기 때문에 시원하게 반신욕까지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이천시 신둔면에 위치한 우리 주택은요, 토지의 면적이 천사십구 점 육 제곱미터, 삼백십칠 점 오 평이고요. 지목은 대지와 도로, 용도지역은 보존관리지역입니다. 우리 주택 철근 콘크리트로 튼튼하게 지어진 이 층 건물이고요. 내부에 방 네 개, 화장실 네 개 가지고 있습니다. 연면적은 이백오십팔 점 오 제곱미터, 칠십팔 점 이 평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팔일에 준공되었습니다. 남향 잘 바라보고 있고요. 수도는 상수도, 난방 방식은 엘피지 가스보일러입니다. 우리 주택까지 오시는 길은요, 서울에서 사십오 분, 분당 판교에서 사십 분이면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택에서 이 분 거리에 삼 번 국도 도암 아이씨가 자리하고 있고요. 오 분만 가시면 신둔 도예촌역입니다. 야, 진짜 잘 지어진 주택을 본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와 조경 모든 게 다 완벽해요. 오랜만에 너무 예쁜 주택을 만나서 정말 좋습니다. 이러한 우리 주택 가격은 십사억입니다. 이렇게 멋진 우리 주택, 땅집TV 전속 물건이기 때문에 오직 땅집티비에서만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아름다운 미녀 같은 우리 주택 마음에 드셨다면 지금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땅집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